번개가 아니야. lightning 맥퀸이라고.
lightning 맥퀸이 번개 맥퀸이라니까?
아니야, 나는 번개가 아니야.
그래?
응.
이상하다.
구는, 구는 lightning 맥퀸이야.
응. 그냥 lightning 맥퀸이라고? 하지만 이것 봐. 여기 lightning은 번개.
번개?
어. 그래서 lightning 맥퀸은 번개 맥퀸이랑 똑같은 말이야.
나 똑같지 않으니까.
<laughs> 그래?
응.
확실해?
확실해.
정말? 맞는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나는 번개맨이 아니거든.
아, 번개맨은 아니지. 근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나는 그냥 lightning 맥퀸인데.
그냥 레이싱 맥퀸이야?
응.
하지만 사람들이 널 lightning 맥퀸이라고 부르던데?
그냥, 그냥 다 레이싱 자동차 lightning 맥퀸이야.
응. 아, 레이싱 자동차 lightning 맥퀸이지 번개 맥퀸은 아니다 이거지?
응.
알았어. 네가 언젠가 받아들일 날이 오겠지.
엄마가 잘 몰랐네.
알았어.
나 바퀴가 오래된 걸, 나 바퀴가 오래돼서 다 바꿀게.
음.